안녕하십니까. 강남제일 박관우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구분소유적 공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분소유적 공유는 다양하게 어, 법적 문제가 발생하고 있죠. 심지어 재개발이 이루어지는 경우에서도 어, 수분양권이라든지 동의 여부 등 여러 가지 분야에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그 개념에 대해서 보면은 구분소유적 공유란 수인이 하나의 토지를 그 위치와 면적을 특정화해서 구분 소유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작 등기는 공유의 지분 등기를 하기 때문에 등기부에서는 개별적으로 구분이 되지 않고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큰 한 개의 필지에 수인이 무허가 건물 또는 건물을 각자 소유하면서 점유하고 있는 경우 이게 배타적으로 점유를 하게 되고 결국 이분들이 그 구분 소유적 공유 관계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구분 소유적 공유 관계에서 다툼이 되는 양태는 여러 가지로 보이는데요. 음, 크게 이제 요건에 대해서 다툼이 있는데요. 이 요건은 땅을 구분하여 배타적으로 소유하기로 하는 의사합치가 있어야 되고, 그 땅은 지분으로 공유 등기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이 있어야 하는데요. 이제 이게 문제죠. 도대체 이용상 독립성이란 무엇이고 또는 구조상 독립성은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것 때문에 이제 실무에서 문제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대내외적인 다툼이 있는데요. 어, 지분권자는 내부 관계에서 특정 부분의 하나의 이제 소유권을 취득하고 이를 배타적으로 사용 수익할 수 있습니다. 일 필지의 토지 중 일부를 특정해서 매수하였다라면은 그 지분권자는 내부 관계에 있어서 특정 부분에 한해서 소유권을 취득하고, 반면에 이제 제삼자의 방해행위가 있는 경우에서는 자기의 구분 소유뿐만 아니라 전체 토지에 대해서 공유물의 보존행위로서 그 배제를 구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각각 그 권리 구제를 함에 있어서 법리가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어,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판례들이 여기에 관련돼서 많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글을 좀 정리해서 어, 블로그에도 올려놓기도 했으니까 혹시나 이제 필요하시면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료의 그 구분 소유적 공, 공유관계 이제 종료에 관해서도 이거를 어떻게 해소할 것이냐, 이제 법리적인 다툼들이 있는데요. 그리고 그건 어떠, 어떠한 방법으로 해야 되느냐, 이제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 각각 이제 서로 부분에 대한 명의신탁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해서 지분 이전 등기 절차의 이행을 구하면 되고, 이에 갈음하여 공유물 분할 청구, 오해하기 쉬운데 공유물 분할 청구를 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분양권 등에 관한 다툼이 있는데요. 이게 유명한 판례들이 여기 많이 있습니다. 그 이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가 인정됨에도 불구하고 단순한 공유자로 보아 일 인의 토지 등 소유자로 간주해서 동유율을 산정한다라면은 그거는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어, 각 공유자에게 구분 소유권을 인정해서 각자 일 인의 토지 등 소유자로 어, 산정을 해야 되고, 그에 따라 이제 분양권을 산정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이거는 이제 대법원이나 서울행정법원에서의 다수의 사례가 있기 때문에 어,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입찰을 실시하는 집행법원에 있어서는 각각의 특정 구분 소유 목적물에 대한 평가를 하고 그 평가액을 참작해서 최저 입찰 가격을 정해야 된다. 이제 이런 판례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제가 이제 좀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복잡한 부분들이 실제에서 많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게 문제가 된다라고 하면 변호사님들과 상담을 하는 것이 좋을 걸로 보입니다. 이상입니다.